차량의 실키로수는 45,007km, 라이트는 18년식부터 변경되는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야, 벤츠의 SUV 중에 이 금액대의 파노라마 선루프, 전동 트렁크 편리하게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안녕하세요, 정성중고차입니다. 어느덧 구독자가 5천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저는 작은 채널이지만 그래도 이벤트를 종종 준비하려고 합니다. 5천 구독자를 달성했다고 막 엄청 큰 선물보다 그냥 이렇게 종종 이벤트를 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이벤트는 정성중고차 중에 정성으로 이행시 지어주신 분 중에 센스 있게 가장 잘 지어주신 분 두 분 이마트 상품권 3만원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절대 주작하지 않으니까요. 믿고 예쁘게 잘 남겨주셨으면 감사드리겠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미국 그리고 아시아에서도 가장 많이 팔리는 컴팩트한 중형 SUV 차량으로 가지고 나왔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 키로수도 정말 짧습니다. 벤츠의 GLA 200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지금 휘발유 차량이고 시동을 걸어놔도 정말 조용한 엔진음이 들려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차량 키로수부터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썸네일에도 제가 표시를 했지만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44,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전차주분이 차량을 많이 타지 않으시는 분이고 그리고 차량을 또 아껴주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키로수가 이렇게 작다 생각하시면 되시고 키로수 조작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불러드릴게요. 2018년형 차량이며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또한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GLA 차량은요, 18년식과 18년식 이전은 조금씩 변화된 부분들이 있는데요. 앞범퍼 디자인도 달라지며 라이트도 LED 라이트가 18년식부터 적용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판매 금액 정말 저렴한 차량입니다. 2,100만 원에 판매할 차량인데요. 벤츠 SUV 중에 18년식에 4만 킬로 타는데 2,100만 원인 차량, 이 차량밖에 없습니다. 현재 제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전면부부터 상태 한번 둘러보시죠. 전면부 라이트 보고 계십니다. 라이트는 18년식부터 변경되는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차량 키로수가 작다고 해서 외관이 깨끗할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그릴 쪽도 보면은 워터 스팟이나 물때 자국도 전혀 없는 차량이며 반대쪽 라이트 상태나 범퍼 하단부 그리고 본네트까지도 아예 실기스조차 찾아볼 수 없는 매물입니다. 이어서 측면부 앞타이어 잔여량부터 볼 건데요. 앞타이어 잔여량 70%, 80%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확인해 볼게요. 네, 뒷타이어도 70%, 80% 정도 남아있으면 위쪽으로 보시면은 야, 벤츠의 SUV 중에 이 금액대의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간 거 찾기 힘들죠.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사이드미러 안쪽에는 측방 감지 센서 있고요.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도장면 쭉 보고 있는데도요, 진짜 그냥 기스 하나도 없고 군데군데에 이렇게 생활 PPF도 장착을 해주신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 보실게요. 네, 후면부 넘어왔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이 생각보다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이 테일 램프 안쪽으로 보면은 은하수처럼 이렇게 별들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거는 E클래스 W213 모델이나 아니면 S클래스 후기형에 들어가는 테일 램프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래쪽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네, 그리고 이 차량을 추천하는 이유는요, 금액은 저렴한데 옵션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어서 전동 트렁크 편리하게 열고 닫을 수 있고요. 지금 트렁크 공간 보고 있는데요, 폴딩이 되기 때문에 큰 짐도 실을 수 있습니다. 트렁크 하단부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하단부 보시면 적절한 수납 공간과 트렁크 내장재 상태도 정말 좋네요. 네, 그리고 이어서 전동 트렁크 닫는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GLE 220 휘발유 차량 만나보셨고요. 외관 살펴봤으니까 실내 만나보시죠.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공간이 조금 좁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실내 1열 공간은 매우 넓은 공간성 지금 유지하고 있고요. 도어 쪽으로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시동 걸어놨을 때 핸들이나 뭐 엔진 진동음 유입되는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계기판 보여드릴게요. 네, 계기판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실키로수는 45,007km 주행한 차량이고요. 네, 이어서 핸들 컨디션 보여드릴 건데요. 핸들은 제가 만지기도 조금 그렇네요. 제 때가 탈까봐. 핸들 컨디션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좌측에는 트립 리모컨, 우측에 핸즈프리, 좌측 뒤편에는 크루즈 컨트롤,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쪽 넘어오시면요, 정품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보시면 후방 카메라 화질도 정말 선명한 화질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 광각view도 지금 보여지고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요, 전방 감지 센서 막대까지도 지금 보여지고 있어요. 에어 벤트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생긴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는 열선 시트, 운전석과 조수석 둘 다 달려있고 공조기 버튼들과 컵 홀더가 두 개고요. armrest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 공간은 깊숙하게 잘 뻗어져 있고 USB까지 보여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와 그리고 블랙박스, 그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인데요. 개방감과 그리고 작동 상태 확인 한번 해보시죠. 네, 1열 상당히 컨디션이 좋았습니다. 그냥 새 차라고 보시면 될 정도의 컨디션이었는데요. 이어서 2열 한번 만나보시죠. 네, 현재 2열 보고 계신데요. 2열 시트 상태부터 한번 볼 건데요. 시트 상태는 새 차라고 해도 믿을 정도의 시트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armrest도 있고요. 그리고 폴딩을 했을 때 몸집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차박이나 차크니까지도 가능은 할 것 같은 차량이고요. 이어서 엔진음 듣고 영상 마무리해볼게요. 네, 지금 엔진룸 개폐했고요. 아, 엔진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엔진룸 이 정도로 깔끔한 차량 본 적이 없습니다. 네, 지금까지 GLE 220 휘발유 차량 만나보셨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시는 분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있고 합리적인 차량 소개 많이 시켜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성중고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